얼마 전 어떤 사람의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손흥민과 조기 축구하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 함께 경기한 사진 찍어서 올렸는데 그 사진 밑에 설명에는 클래스는 영원하다라는 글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게시물 밑에 그 해당 사진에 대한 설명도 함께 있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전반전에 삼 대 영으로 지고 있던 팀에 교체 투입이 되어서 경기를 결국엔 칠 대 삼으로 이겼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월드 클래스와 선수와 같은 자기 팀에 있었기 때문에 비록 전반전에는 삼 대 영으로 지고 있었지만 경기 내내 우리는 질 거라 생각하지 않았다는 그런 내용도 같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손흥민 선수처럼 천군 만마와 같은 힘과 또 능력이 되는 그가 그 도움이 우리와 함께 있다면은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거나 큰 걱정 근심하지 않을 겁니다. 아무리 자기 눈앞에 큰 문제, 큰 대적이 있더라도 우리는 그것보다 더 큰 힘과 더 큰 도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자신감과 믿음은 넘쳐 흐를 겁니다. 오늘의 시편 기자는 이런 심정, 이런 기분으로 시편의 노래를 썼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시편 기자와 같이 이런 자신감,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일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육십사 편은 소제에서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절을 보면은 우리는 다윗이 원수들로 인해서 근심하고 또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 알 수 있죠. 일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라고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은 노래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다윗의 시편 가운데 가장 일반적인 형식으로 자신이 처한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간절히 구하는 그 이 기도를 노래를 가운, 노래 가운데 고백하는 그런 유형의 다윗의 시편입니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통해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이 능력을 경험한 다윗만이 할 수 있는 이런 표현법이라 설명하면서 이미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은혜를 경험한 다윗의 그 신앙, 그 믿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절에서부터 좀 더 구체적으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설명하고 있죠. 이 절에서는 자신의 두려움을 떨게 하는 악인들의 모습들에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악인들과 아, 이렇게 악인들은 다윗과 의인들을 해하려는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면서 그 계획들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 이단에 대한 강의가 있어서 다녀온 적이 있는데 신천지를 포함한 많은 이단들이 노리고 있는 사람들은 새 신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잘 다니고 있는 성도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 한 가지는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 유혹하는 신천지가 무려 서른 가지, 서른여 가지의 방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계학적으로 그들이 정말로 작정하고 작전을 짜서 실행하고 또 그 작정한 실행이 모든 게 다 이루어질 때 거기서 벗어나는 확률은 매우 낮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교회를 잘 다니는 성도들을 쉽게 유혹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그만큼 많이 연구했고 또 많은 정보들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말도 연습하고 아주 세심하고 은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그들은 준비를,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하다는 의미이죠. 근데 이런 모습들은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표현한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자기 혀를 칼같이 연마하고 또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고 악한 목적으로 서로 도모하는, 그리고 죄악을 위해서 묘책을 자꾸 실행하는 모습들이죠. 이렇게 악인들이 작정을 하고 우리에게 달려든다면은 아마도 피하기도 또 벗어나기도 힘들 것입니다. 이들의 음모와 악한 계략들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항상 깨어있는 방법밖에 없겠지만 은밀히 몰래 움직이는 악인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조차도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들을 파하기 위해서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또 스스로 무엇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처음부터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간구하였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자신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는 노력보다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그는 자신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이 훨씬 뛰어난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윗은 칠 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아무리 악인들이 꾀하고 음모를 꾸미고 노력을 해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보다 뛰어나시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화살은 상하게 되고 그들은 그들의 혀는 스스로를 해하고 그들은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떨게 되고 그들도 하나님의 위엄을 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십 절에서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 그들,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죠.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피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정직한 자들은 여호와로 그리고 그분의 능력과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어떠한 상황에서 즐거워할 수 있고 어떠한 상황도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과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연약한 자, 힘이 없는 자, 위기에 처한 자들이 두려움에 떨지 않고 오히려 힘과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은 그 이유는 그들이 의지하는 분의 능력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힘과 도움 되신다는 사실을 믿고 신뢰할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벗어나고 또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가장 큰 능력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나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처럼 비록 원수들이 또 우리가 우리 악인들이 우리를 해하려 활을 겨누고 올무를 놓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준비할 수 있겠지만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려 할 수 있겠지만 칠 절의 말씀처럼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다 이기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어떤 상황들이 생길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천하 만물을 창조하셨고 역사를 주관하시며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힘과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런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됩니다. 조기 축구팀에 손흥민 같은 선수가 팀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을 다 다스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고 무엇을 해도 우리의 원수의 모든 악행 그리고 우리를 해하려는 모든 계획을 다 아시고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할 수 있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피할 때 그리고 그분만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우리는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의 우리의 자랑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 되십니다. 세상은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할 때 우리를 절대로 가만히 두려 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를 해하려 하고 또 때로는 우리가 믿음을 지키려기, 지키기 위해서 아무런 잘못도 없겠지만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싸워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대적들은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려 할 때 있고 또 그들의 혀로 우리를 유혹하고 또 우리를 공격하면서 우리가 실족하기 전까지 멈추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들의 음모를 다 파하시고 그들을 무력화시키면서 그들을 무너뜨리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됩니다. 이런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일입니다. 이 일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나의 모든 삶을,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관하십시오라고 믿고 의지하는 것이죠. 비록 내가 나의 삶을 주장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경영하시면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보다 더 안전한 길을 택하는 길이, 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으로 즐거워할 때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우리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분의 놀라운 능력과 다스리심을 그리고 주관하심을 우리의 매일 삶 가운데 가장 가까이 깊숙이 그리고 매일 경험하여 하나님과 매일 삶 가운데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